이제 사실은 1강부터 6강까지 하면 해석을 왜 해야 되느냐? 근본적 변화는 어떻게 오느냐? 해석의 과정을 통해서 오는데 의미는 누가 결정하느냐? 본문이 결정한다. 하나님이 정해 놓았다. 내가 만들어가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 그래서 그 해석을 과정이 바탕이 돼야 모든 프로그램도 양육을 해가는 그런 과정들이 바르게 서갈 수 있다. 그래서 그 해석의 과정은 역사 가운데 문화 속에서 인간의 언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문법적인 거, 문학적인 장르 안에서 문맥 안에서의 의미를 발견해 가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다. 신학적, 영적 해석을 이루게 하신다. 결국 신학적, 영적 해석은 내가 문법적, 역사적 해가고 나면 그 다음은 성령이 해주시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나 그것이 여기까지 가야만 가는 과정 속에서 성령은 항상 우리한테 다가와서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거를 실질적으로 7, 8, 90에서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가지고 복음서를 할 겁니다. 복음서가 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어떻게 되어 있으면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전체적인 개요를 얘기하고 실질적인 본문을 가지고 해석의 과정을 나누어 볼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9장 1절, 거기에 그 베드로의 고백이 들어있는 본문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나를 따르라. 9장 1절에 나를 볼 자도 있느니라 하는 구절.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1절. 15장 1절에서 11절. 자, 내러티브는 암시적인 것을 많이 넣고 이야기 속에서 깨달아 알게 하신다 그랬어요. 비유는 비유의 언어의 형상화와 감성적 터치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한테 다가와서 메시지를 넣고 얘기하신다 그랬어요. 직접적인 대화를 하기 원하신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1절을 읽고 연구하고 해석하는 과정 속에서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한테 다가오는 그 사랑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길 원해요. 그걸 하고 난 다음에 그걸 가지고 풀어가면서 연결시킨 것들을 이렇게 하면은 놓친 부분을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다. 놓친 부분을 잡아서 연결시켜서 다시 만들어 보면은 왜 이 말씀을 나인데 묵상하게 하셨다는 것을 알게 하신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회개도 경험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마가복음 8장 27에서 9장 1절은 여러분들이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26절까지도 읽어보세요. 그게 다 연결돼 있어요. 마가복음 8장을 가지고 하자는 얘기는 문맥과 연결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주기 위해서예요. 동떨어진 게 아니라. 그래서 핵심은 8장 27부터 9장 1절. 베드로와 제자들 사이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안에 들어있는 의미들을 여러분들이 발견하길 바라요. 그리고 들으셔야 돼요.
뭐 그냥 알고 있지만은 이런 거예요. 주님이 배신을 당하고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난다 그랬을 때 베드로가 안 된다고 항변했다 그랬어요. 항변, 대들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뭐라 하냐면 너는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 그랬어요. 왜 그 얘기를 했을까? 베드로가 한 사람의 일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일은 뭘까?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시점에서 생각하고 있는 사람의 일, 내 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 뭔가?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성령 안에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뭐가 되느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 수가 있고 9장 1절이 왜 거기가 붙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근데 분명한 거는 지금까지 한 그 강의 안 내용의 핵심적인 거를 개념을 이렇게 가지시고 본문을 읽으면서 의미를 발견하도록 노력하시라. 정말 나를 죽기까지 사랑한 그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보낸 편지니까 그 사람이 쓴 편지 속에 그 사람의 행동과 마음까지도 읽어가려고 해야 된다. 그게 사랑하는 사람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읽는 게 아니고. 그래야 아, 이 사람이 뭐 어느 장소 어디에서 둘이 만났을 때 한 뭐 얘기 이런 것들을 기억나게 하실 거 아니에요. 똑같아. 성령이 우리한테 기억나게 하신다. 뭐를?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과 능력과 말씀. 쉬워요, 사실은. 그래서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연세 드신 분들이, 저는 유 목사님도 그 얘기 많이 하셨는데, 어머니하고 집에 가서 얘기를 하다 보면 신학적인 측면에서 어머니가 자기한테 전혀 딸리지 않고 어떤 부분은 낫다. 다른 어떤 것을 가지고 성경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성경만 계속 읽다 보면 성경 안에서 답이 다 나오게 돼 있거든요. 성경이 깨닫게 하신다는 얘기고. 근데 우린 그렇게 안 읽어서 그렇지, 그렇게만 접근하면 책 읽는 법이라는 책 다 읽어보셨어요? 그 방법만 쫓아가도 50%는 될 것 같아요. 저자를 만날 수 있다? 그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지금은 이제부터 7, 8, 90을 읽어보고 하는 거는 실질적인 해석 과정입니다. 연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교제가 되어야 됩니다. 들어야 됩니다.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읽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바쁘고 힘든 과정 속에서도 모두들 모여서 주님을 바라보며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이 부족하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주의 영을 부어주셔서 본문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그 메시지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함께 공부하는 이들 모두에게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개념과 모든 것이 정리하면서 이제 7강과 9강, 10강까지 네 번에 걸쳐서 실제적인 해석의 과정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을 읽을 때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고 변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깨달음의 은혜와 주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서 그때그때 해석하며 묵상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아주 강한 기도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팬데믹 가운데 건강과 안전을 꼭 지켜주시고 이들 모두의 가정 안에 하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주님의 영광이 충만한 가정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힘든 시간 속에서도 함께 주님의 말씀을 공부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